개가 웃기지 않고 떠돌고 있나요, 지금?
오, 한 번만 보고 돌아올까요?
마주쳤어.
음식을 먹어보고 싶어서 제가 가강한테 넣어달라고 했습니다. 일정에.
어제 되게 편의점 사고 나올 때는 되게 조금 무서웠는데 예쁘죠? 저런 바깥에서 이제 새 키우는 거야.
어,
저기 봐, 저기. 저런 데 이제 새장 하나 두고. 잉어가 엄청 많이 살고 있어. 아침 7시라 다 환경미화를 하고 있고. 꽃도 예쁘네요. 파란 꽃이 피어 있습니다. 저 엄청난 속도로 걸어가고 있어요. 여기 어제 예뻤던 와일드 커피. 궁원 안가. 저 아치에서 사진 좀 찍어달라 그랬더니 너무 힘들었나 봐요. <laughs> 아치에서 사진 좀 찍어달라 그랬더니 너무 힘들었나 봐.
마?
사진이 그냥 다 날라갔어.
아, 여기?
<laughs> 응, 공원 안가.
진짜?
응.
저런.
<laughs>
근데 그때 짐이 너무 많아서 사실 정신이 없었어.
맞아. 이런 수국 같은 파란 꽃이 너무 예쁘고 중간중간 이렇게 공원을 만들어놔가지고, 이래서 외국인들이 청계천을 좋아하나? 되게 청계천 느낌이에요. 올 때는 지도 안 보고, 안 되구나. 올 때는 저희 무슨 대만 예술 특구 거기에서 되게 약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포토타임을 가진 후에 바로 숙소로 복귀하고 양치만 하고 짐을 얼른 싸가지고 퇴실하는 그런 계획을 짜고 있어요.
네. 아유, 빨리 먹을 수 있어.
오늘은, 예, 저희는 빨리 먹을 수 있어요. 음식이 빨리 나오냐가 문제죠. 그리고 문제는 더 있어요. 입에 안 맞을 수도 있어요.
아, 괜찮아요.
<laughs> 어제 자는데 우리 채채가 배속에서 꼬르륵 꼬르륵 소리가 나더라고요.
아, 그래요? 아니, 엄청.
개가 웃기지 않고 떠돌고 있나요, 지금?
오, 한 번만 보고 돌아올까요?
마주쳤어. 아, 저분이 주인이다. 가자. <laughs>
착한 개였다.
응. 저희가 큰 개에 대한 트라우마가 저긴가 보다. 유일하게 장사하시는 곳. 자, 이제 주문하세요.
你好. 아, 你好. <laughs> 뭘 먹어야 되지? 아이, 谢谢. 얼마야? 나가면서도? 나가면서 내.
그래, 얼마 여기다 주시겠지만.
먹어봐. <laughs> 계속 먹어보래.
무서워요.
이거를 이거 다 담아 먹는 건가?
그럼 찍어 먹는 거였던 것 같은데?
그래, 일단. 어때?
아, 그냥
콩국물?
돌아보지 않고 마셔. 근데 아이스컵이 없어. 종이컵에 주시.
어제도 아이스 종이컵에 줬어. 대만에서 마시는 첫 아이스 아메리카노. 주문이 제대로 들어가는 것 같고.
한국어 메뉴판 공부했으니까 괜찮을 거예요.
오, 야, 사약이야. Wow.
아, 뭐.
Not bad. 원두는 괜찮은데, 되게 진하게 드시네. 아, 시원하다, 야.
two shot 들어가는 것 같았는데 이상하다.
<laughs> 그치? 여기는 타이중 문화산업단지라는 곳이고, 일단 포토존이 생각하는 하마와 그 하늘에 막 알록달록 우산이 있는 곳을 찾아야 하는데, 이거네. 이 라인인데, 중국어로 써있죠?
아,
그러니까 구산업단지의 모습을 뭐 간직한 뭐 어쩌고 뭐 그런 거야.
자연공단 한번 들어가지고. <laughs> 오늘 날씨가 좋네.
생각하는 하마다.
오!
여러분, 생각하는 하마입니다. 이거랑 사진 찍는다고 왔어요. 여기까지. 대만까지. 안녕 타이중. 즐거웠어. 그리울 거야. 사실 막 그렇게 그립진 않을 것 같긴 하지만. 저희는 이제 타이난으로 갑니다. 안녕.